네, 이제 봄입니다. 날씨가 추워서 이제 바로 얼음이 녹으면서 민물 붕어 낚시에 들어가죠. 그러려면 맑은 물에 저수지나 강에 이제 밑밥을 좀 쳐줘야지 좀 뭔가 분위기가 다르겠죠. 이게 뭐냐고요? 쪼래기, 네, 밑밥. 뭐 집어용으로 옥밑밥도 있고 황토 옥밑밥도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새우 쪼래기라고 또 새로운 신제품이 나와서 카메라에 담아봅니다. 요번 주 주중에 이제 입고될 예정이며 기본 밑밥입니다. 쪼래기, 새우 쪼래기, 새우 쪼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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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어용. 굉장히 또 잘 풀리기도 하고 또 집어용이면 여기 간단하게 또 글이 써져 있네요. 주성분 보이시죠? 네, 이제 톡에 있는 거 그림을 또 제 카메라에 담다 보니까 예쁘게 포장된 핑크빛이 약간 흐려서 좀 환한 핑크빛으로 보여지긴 하는데 포장도 예쁘고 먹고 싶기도 하고 사용해보고 싶기도 하는 그런 포장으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쪼래기, 쪼래기가 요즘 유행하잖아요. 뿌리는 옥밑밥과 같은 거, 쪼래기. 네, 쪼래기라고 합니다. 큰 봉지에 많이 담았어요. 양도 많고 해서. 네, 새로 신제품이 출시됩니다. 네, 일성사에서 나온 새우 쪼래기. 네, 이번 주 중에 가지고 온답니다. 빨리 구매를 해서 써보고 싶네요. 저도. 새우 쪼래기 인기 많을 것 같습니다. 밑밥은 하여튼 뭐 어디를 가나 써야 되는 게 밑밥 아니겠어요? 밑밥, 새우 쪼래기, 쪼래기, 쪼래기. 새우 쪼래기, 일성사에서 나온 새우 쪼래기. 네, 한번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. 방문 시 한번 사용해 보셔요. 어차피 밑밥은 기본이니까요.